일터소명 메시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야고보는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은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안정됨이 없다고 했습니다. 두 마음을 말한 후에 야고보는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뭔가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마음을 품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부와 가난의 문제 때문에 사람들은 고민하고 시험받습니다. 욕심 때문에 시험받는 문제를 지적하며 야고보는 세상 속 크리스천의 삶에 대해 교훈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첫째, 헛된 욕심과 자랑을 포기하라. 가난한 사람을 낮은 형제라고 재미있게 표현합니다. 낮은 형제나 부한 자 모두 자랑하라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낮은 형제가 자랑할 높음은 그리스도인의 정체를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우리는 고귀한 신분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고 천국의 상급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정체가 높음이니 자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빈자나 부자나 가리지 않고 세상의 부의 유혹을 받아 허우적거린다고 지적합니다. 교회도 이렇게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세의 유혹에 빠지는 것이 더욱 문제입니다. 이런 세속화가 교회 안으로 밀물처럼 밀려들어왔습니다. 야고보가 서신을 보내는 교회들에도 이런 문제가 심각해서 성도들이 경제적 욕망을 부추기고 정치적 야망을 투사했을 겁니다. 이것을 고쳐야 합니다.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습니까?
둘째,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헛된 욕심과 자랑은 우리 인생에서 지속적으로 다가오기에 야고보는 다시 시험에 대해서 다룹니다. 앞에서 다룬 시험은 시험을 참아내고 이겨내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시험의 원인을 밝힙니다. 시험을 두 가지로 나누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십이 절의 시험과 십삼 절 이하에서 말하는 시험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먼저 시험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외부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유혹은 우리 내부에서 일어나고 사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이하에서는 바로 이런 유혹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아 고난받으셔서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십니다. 하나님이 시험받고 유혹을 받는 우리를 버리실 리가 없다는 명확한 사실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셋째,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또한 사람이 유혹에 끌려 죄에 빠져 파멸하는 과정을 출산의 이미지로 설명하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는 비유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비유는 탄생과 사망이 반대되는 개념이라서 좀 억지같이 느껴집니다. 죄가 어떻게 사망을 낳습니까? 여기에 야고보의 정곡을 찌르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속지 말라. 그럼 우리가 과연 어떻게 시험과 유혹에 맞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이것도 출산으로 비유합니다. 시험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출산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야고보가 전해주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욕심이 결국 사망을 낳는다는 모순처럼 보이는 출생의 비유로 설명하는 야고보의 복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욕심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영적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는 세상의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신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영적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